안녕하십니까. 아다세철학방송 가람법사입니다. 오늘은 207번째 시간으로 윤석열 총장 지금이 물러날 때이다로 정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 참 재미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작년 조국 사태 때에는 조국을 방어하느라고 윤석열 총장을 맹곡하던 민주당이 조국 사태가 그동안 좀 잔잔해지고 잦았더니 아예 윤석열 총장을 무시하거나 쫓아낼 기회가 오기만을 기다린 게 아닌가 하는 뜻이 이제 본격적으로 윤석열 총장을 대놓고 물러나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미 정권에서는 윤석열 제거작전이 개시되었다라고 보는 평론가 분들이 많습니다. 총선에서 180여 석을 얻은 거대 여당이 원구성도 다 하지 지금 못한 상태에서 바로 최고위원 등의 여러분들이 윤석열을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법무부 장관까지 총장 검찰 지휘권을 행사하여 윤석열이 중앙지검에 맡긴 한명숙 사건을 대검 감찰부에서 직접 맡아라 라고 명을 내렸다는 소식입니다. 이래저래 윤석열이 어려운 시기에 해당하지 않느냐. 또한 국회 법사위를 장악한 여당이 윤석열을 제거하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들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총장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주상으로 보는 가람법사의 대답은 스스로 자리를 내던져야 한다. 그래야 새로운 제3의 길이 열릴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자, 그동안 윤석열 총장 사주는 몇 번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 경자생 쥐띠죠. 무자월의 추운 겨울철에 경진일주입니다. 계미시는 정확하다는 그런 제보를 받은 시입니다. 그러면은 일주 경진은, 자, 경진 계강일주로 자중 계수가 임계 중에 계수가 시간에 투출하였으니 금수상관격입니다.
금수상관은 맑은 물이죠. 맑은 물, 물을 가진 사주다. 자, 뚝심 있고 사물에 대한 냉정한 판단력으로 공사 구분이 정확하고 정의롭고 새로운 세상을 바라보는 기운도 강하다. 일처리가 분명하고 추진력도 좋다. 그렇게 자기 관리를 잘한다. 금수상관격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흠잡히고 욕먹을 짓은 안 하는 성격이다. 상관격 중에서도 가장 상격으로 보는 게 금수상관격인데, 이 금수상관은 겨울에 물이니까 얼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화관을 보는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금수상관 의견관이라고 그렇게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사주에 차가운 물이 얼면은 소용이 없으니까 따뜻한 화관을 만나야 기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운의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초년 6대운 이렇게 20대까지는 상당히 고생스러운 대운입니다. 그런데 20 중반부터 인묘진 목운부터 서서히 좀 풀리게 합니다. 그리고 46, 그러니까 50대부터죠. 요 사화대운부터 사오미 30년간의 남방하운이 굉장히 길하게 좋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경자생이니까 우리 나이로 막 61 한갑이죠. 지금 갑오대운에 와 있습니다. 일생일대의 최고의 대운의 호운에 와 있다. 그러니까 검찰총장까지 지위에 올랐으며 또 자신이 먼 미래를 본다면은 이렇게 좋은 시기에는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운이다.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여당의 최고위원이 뭐 방송에서 대놓고 윤석열 물러나라고 공격하고 있죠. 자, 윤석열 죽이기 신호탄이다. 이제 사방팔방에서 윤석열 물러나라고 폭탄을 쏘아 올릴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더 이상 찢기고 구겨진 모습으로 검찰청사를 나서기보다는 지금이 과감하게 스스로 사퇴할 시기라고 보는 것입니다. 작년 아다세 방송에서도 윤석열은 2020년 경자년 6월 이모달이 위험하다. 이때 물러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식신이 오화 정관을 감투, 즉 감투를 가지고 오는 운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의 상관은 관을 치죠. 그런데 아까 화관성을 만나면 좋다고 했죠. 그런데 오미합을 하여 좋지만은 결국은 좌우충을 합니다. 이건 자진 물기운이 굉장히 강한데 오가 들어오면은 오화는 꺼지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오미합을 한다 하더라도 정관, 벼슬자리가 위태롭다. 그렇게 방송했던 것입니다. 자, 7월 7일까지가 이모달로 그 이전에 옷을 벗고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이 이모달을 넘기고 나는 임기를 채워야 하겠다든지 더 해야 하겠다든지 하면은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수 있는 기회 시기도 놓치고 윤석열은 녹슬은 윤석열, 이 경금을 말하는 겁니다. 녹슬은 윤석열로 그의 삶은 잊혀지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정권에서는 윤석열을 임기가 내년 7월달 1년이 남았는데 그때까지 그대로 둘까요? 어렵다고 봅니다. 자, 이제 7월이면 또 공수처가 생기게 됩니다. 자, 정권 실세들이 먼저 말을 했죠. 공수처 1호 수사 대상은 윤석열이다. 윤석열 검찰을 손보아야 한다. 공개적으로 말한 적이 있습니다. 앉아서 당하나 서서 당하나 당하는 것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도 모양 좋고 국민들의 성원을 좀 지지를 얻고 당하는 게 그의 장래를 위해서 좋을 것이다.
그래서 물러나는 게 맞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옛부터 정치 권력의 싸움은 가장 무서운 폭력 싸움이라고도 합니다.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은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으로 내가 반격 준비를 하지 않으면은 상황은 허무하게 끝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자, 이 금수상관이라는 것은 아주 맑은 물이죠. 혼탁한 물은 용납하지 않습니다. 자, 그가 타고난 기운을 보면은 불의는 참지 못한다. 그런 기운도 가지고 있는 사주입니다. 자, 이런 운기를 타고난 흐름으로 보아서 윤석열은 총장직을 버리고 한국 정치의 낡은 풍습을 바꾸는 길로 나서는 게 또 다른 그의 운명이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은 초야에서 그냥 잊혀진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길 가운데 하나가 야당의 김종인과 손을 잡고 새로운 대중을 아우르는 정당 건설에 힘을 합치는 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야당에는 뚜렷한 대선 주자가 씨가 말랐다고들 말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당에는 대선 주자들이 넘치죠. 그 중에서 대선 주자 1위인 이낙연은 이번 윤미향 사건을 심각하게 본다, 해결하겠다 하면서도 흐지부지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추진력이 없다. 좋은 게 좋다는 그냥 그렇고 그런 이미지가 강하다. 그래서 오히려 뚝심과 추진력이 좋은 이재명 지사와 이렇게 비교된다는 세평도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윤석열이 정권에 맞서다가 잘렸다, 물러났다. 그런 여권으로 대선 주자로 나선다면 국민들로부터 상당한 효과를 거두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차기 대선에 만약에 윤석열이 나온다고 발표만 한다면은 지금의 고요한 정치 미풍을 태풍급으로 한 단계 휘몰아치게 할 것이다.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기존의 정치 질서를 완전히 바꾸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설계 도면을 가지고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게 된다면은 윤석열의 가치는 크게 부상하게 될 것이다. 아마 천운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온기도 있다고도 봅니다. 특히 통합당에서 거론되고 있는 대선주자 경선 방식을 미스터 트롯 방식으로 한다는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국민들에게 실제로 피부적으로 인기가 많은 분들이 대선 주자가 되기가 쉽겠죠. 자, 윤석열 사주에서 2021년 신축년은 신금은 겁재로서 나를 지지해주는 우군, 도와주는 신약 사주에서 우군 지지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축토는 인성이죠. 인성이 자축 이렇게 합을 합니다. 자축 합을 해가지고 상관의 기운을 좀 이렇게 바른 길로 다스려 주게 됩니다. 남만 치지 말고 남을 포용하는, 아우르는 그런 바른 인생의 길로 이끌어주는 시기다. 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축미충을 합니다. 축미충을 하면은 이 사주에 정을기, 이 정관이죠. 정관 벼슬, 벼슬이 정화가 이 세상 밖으로 튀어나와서 차가운 무쇠 경금을 완전히 녹이게 됩니다. 녹여서 새로운 형태의 물건으로 세상에 내놓게 되는 그런 시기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정치에 뛰어든다면 신축년에는 상당한 변화를 맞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선이 있는 2020년 임인년은 식신생재합니다. 자, 자기가 움직이고 노력해서 많은 재물을 거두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나라 경영을 맡으면 경제가 좋아진다. 그런 사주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특히 인미, 이렇게 인중 병화가 있죠. 병화. 무병과부로서 이 병화는 큰 벼슬 편관입니다. 편관. 자, 비로소 이 겨울 사주에 태양이 환하게 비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권력욕이 세상을 비추게 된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정권이든 정권을 잡으면은 새로운 적폐를 쌓아온 게 우리 정치 현실입니다. 이분만은 그런 악습을 끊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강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 공정한 세상을 바라는 국민의 열망으로 만약에 윤석열이 대선에 뛰어든다면 또 백에 하나, 만약에 제1야당 단일 대선 후보가 된다면은 아마 천운과 천기를 잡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무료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